에? 아니요.
아, 이거 녹화 안 돼서 아쉽다. 돈만 밝히고라고 했는데 준영쌤 보고.
아니, 아니.
준영쌤 돈만 밝힌다고?
아니요?
자, 4번하고 6번.
아니, 그게 아니라. 전 너무 조금
여기 일부러 안 지웠는데 이것들로 풀이하는 문제여서 1번하고 2번은 지우지 않았어요. 수민 잘했네. 볼게요. 4번. 2차 방정식의 중근을 가진다라고 했고, 솔직히 말하면 이 M 저 판별식 사용하지 않아도 사실 바로 나와요. 뒤에 9가 나왔다는 거는 이 앞에 있는 1차 계수는 6이나 6이나 마이너스 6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쵸? 그래서 사실 바로 나오는데 저 판별식의 부호를 이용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게 만들어지면 돼요. 그러면 b, 여기서의 b는 마이너스 m이죠. 마이너스 m제곱 빼기 4ac. A는 1이고요. c는 9네요. 그러면 36이다. 가 0이 되게 하면 돼. 즉 m제곱이요. 36이면 되므로 m은 두 개의 값이 나와요. 플러스 6도 될 수 있고 마이너스 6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두 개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될 수 있는 것은 하고 나왔는데 2차 방정식의 근이 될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이 m이 6일 때랑 마이너스 6일 때 각각 다 방정식을 좀 세워볼까? 첫 번째, 6일 때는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5는 0이 돼서 근 나오겠다. 이건 인수분해 하면은 나오지 않나요? 뭐 나와 이거 근. 인수분해 하면 근 나와야 돼. 뭐랑 뭐가 나오나요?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랑 나와야 돼요. 그럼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 있고요. 또 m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6이라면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7은 0이 돼요. 이것도 두 개의 근이 나오는데? 인수분해가 되는데요. x는 뭐 또는 뭐가 나오나? 해본 사람. 뭐 또는 뭐가 나와요?
마이 마이 6.
마이너스 1 또는 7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방정식의 근이 될 수 있는 거는 뭐냐라고 했지. 여기 나온 것 중에 공통인 거 찾으면 되지 않나? m의 값에 관계없이 상관없이 똑같이 나오는 것이 있어요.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근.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 될 수 있는 거는 저놈이겠지. 쟤만 가능하죠. 왜냐하면 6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6일 수도 있는 건데 이 m이라는 애의 조건이 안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6일 때도 마이너스 6일 때도 되는 애를 찾아야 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이 된 거. 그러면 6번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6번은 좀 풀다가 약간 고민 고민 되지 않았어? 왜냐면 a랑 b의 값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와서 좀 틀렸나 싶은 느낌 없었나? 볼게요. 이 6번은 여기 있는 2차 방정식 구하기에서 해야 되는, 나온 문제들이에요. 그럼 6번에 근이 먼저 주어졌다. 뭐 해봐야 될까? 근이 주어지면 아, 대입을 하는 방법도 방법이지만요. 우리는 근을 만났을 때 근이 있으면 식을 작성할 수 있지 않아? 대입이 아니라 식을 작성하는 걸로 할게요. 사실 대입해도 나오긴 나옵니다. 연립방정식을 풀면. 근데 배운 걸 활용을 해보자고. 두 근이 3분의 1과 2분의 3이래요. 그러면 3분의 1과 2분의 3이 나왔다는 거는 x-3분의 1, 부호 바꿔서 집어넣는다 했어. x-2분의 3인가? 그냥 양수네. x-2분의 3는 0. 이러한 2차 방정식에서 이 두 근이 나오는 거겠지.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이 뭐랑 똑같아야 되냐면 x제곱 이렇게 쓰면 좀 헷갈릴 텐데 등호를 여러 개 쓰면 얘가 뭐 어떤 식과 같아야 하냐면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과 같아야 되죠. 왜냐면 저 방정식에 근이 있었고 그걸 가지고 식을 만든 거였으니까. 그러면 두 개 같으니까 전개해서 a랑 b를 찾아보면 a, b가 나올 거예요. a 얼마 나오나? 바로바로 돼야 돼 이거. a 얼마 나와요? 1차 항의 계수예요. 1차 항의 계수. 전개할 때 이거 1차 항 계수는 뭐로 나왔었지? 뒤에 있는 수에. 뒤에 있는 수에. 뭐였어요? 전개할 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제곱식이나 중근에 관련된 문제가 아니잖아. 얘 전개 어떻게 해? 곱은 아니야. 1차 항의 계수 찾는 건데 지금. 합이에요. 합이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이랑 마이너스 2분의 3 더해요. 얼마 되지? 더해.
마이너스 6분의 11.
마이너스 6분의 7.
그치. 마이너스 6분의 11이 A 값이 되는 거고. B는요?
2분.
더해. 얘는 더해야 돼, 곱해야 돼? 상수항.
곱해요.
웃고 난리야! 곱해요. 곱하면 어떻게 돼요?
안 돼. 2분의 2.
그치, 2분의 1이지. 그러면 A는 마이너스 6분의 1이고 B는 2분의 1일 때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문제에는 bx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 2차 방정식이 있죠. 얘의 근을 구해야 된대. 그러면 B랑 A 값 나왔으니까 2분의 1 x제곱 플러스 되네. 6분의 11x 플러스 1은 0. 이거의 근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근 어떻게 구해? 일단 이거 인수분해 이대로 되나? 이 상태에서? 안 되지 않나?
6을
그치, 양변에 6 곱해서 해주면 됩니다. 양변에 6 곱해서. 근 직접 구하세요.
오늘 개념 문제 때 4번까지만 작성할 건데 이 4번은 2차 방정식의 활용입니다. 활용. 너희 방정식 활용 어디서 해봤어요? 연립 1차 방정식에서 해보지 않았나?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또는 1차 방정식에서 해봤을 거예요. 1차 방정식 활용도 마찬가지로 이 방정식들의 활용은 다 푸는 순서가 똑같아요. x가 뭔지 먼저 설정을 해줘야 되잖아. 미지수를 정해줘야 돼요. 그래서 순서를 오, 별거 없어요. 그냥 이거는 문제를 풀어보면서 알아요. 미지수를 뭘로 할지 정해요. 뭘로 한다는 게 뭔 소리냐면 x로 할까 y로 할까 이 말이 아니라 무엇을 x로 놓을지 정하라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방정식을 세우는데 문제 보고 방정식을 세우는데 2차 방정식이어야 하니까 2차 방정식으로 세워야 됩니다. 그럼 2차 방정식 다 세웠어. 풀어야 되지. 우리가 이거는 셀프로 2차 방정식을 세워서 풀어야 되는 유형이에요. 활용 문제들은 다 그랬어요. 직접 방정식을 세워서 풀어야 되는. 풀고 나서 마지막 단계가 있는데 풀면 끝이 아니라 뭐가 있을까 도대체? 이거 되게 많이 간과하는데 활용 문제에서. 마지막 단계.
검토.
확인하기.
역시
대현이 확인을 하나요? 근데 잘 안 하지 않니 너니? 답 나오면 아싸 신났다 하고 그냥 답 쓰잖아. 이 확인하기에서는 어떤 과정이 있어야 되냐면 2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 나와요? 두 개 나오는 경우가 많지. 둘 다 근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뭔 소리냐면 둘 중에 하나만 이 방정식의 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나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14살 또는 마이너스 65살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돼?
네.
그치? 그런 것들은 자연수로 만들어줘야 되지. 그래서 사람의 나이라던가 물건 개수라던가 사람 수 등등등 이런 것들은 당연히 답이 자연수가 돼야 돼요. 자연수인 것만 답으로 채택을 해줘야 돼요. 2차 방정식의 근이 나왔을 때. 그리고 문제에서 시간이 나와요. 길이가 나와요. 넓이가 나와요. 부피가 나와요.
이런 것들은 뭘로 답을 해줘야 될까? 이런 것들이 나오면. 자연수여야만 해? 반드시?
0.
에? 아니죠. 도엽이 뭐 말하려 했어?
0.
0이어야 된다고요? 시간이 0이라고요?
0.
0초? 0초면 왜 구해? 0초 할 거면 왜 구해?
아.
그러면 자연수가 아니라 얘는 뭐면 될까? 뭐면 될까? 좀 더 규제가 완화됐어. 규제가 느슨해.
양수.
네, 맞아요. 양수예요.
오.
뭐야, 좀 다른데? 원대인데? 진짜 원대?
지금까지 또 원대였는데.
그래서 저런 거에 주의해서 답을 찾아줘야 돼요. 둘 다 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둘 다 답이 아닐 수도 있다. 문제를 몇 개 또 풀어보고 시간을 남겨서 채점할 시간을 좀 줄게요. 일단 활용 문제 좀 풀어볼 만한 게, 풀어봐야 될 만한 게 104쪽에 한번 해보세요. 104쪽에 2-1번이랑요. 이거 아마 푸는 사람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안 가르쳐준 유형인데 4-1번이요.
도열이는 저번에 했으니까 설마
뭘 엽두면 가능하지.
아, 너도 봤다며.
못하겠냐고. 너는 한 게 아닌 것 같아, 진짜.
지영이 청소까지 다 했는데.
아니, 너 지금 진도 잘 따라오고 있어. 너 아니, 필리핀 다녀오는데.
근데 2학년 거는 이야기 안 되겠다.
아, 그래?
지영이 청소까지.
저렇게 네 문제 도전해보세요. 네 문제. 그 원대 잘해봐. 원대학.
네?
원대학이 아주 잘해봐요.
오늘 시험 안 본다, 나이스.
오케이. 나 엽도 입당을 시켰어.
역도. 아, 그래?
어.
네.
아, 말하지 마, 진짜로.
안 됐어.
바뀌지 말하면서.
응? 나 너무 수험해서 못할 것 같아.
또야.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돼?
Easy peasy.
X 플러스 Y는 루트 244.
진짜 현준아 너 거 없어.
없어요?
네.
필리핀은.
어떡해.
음,
됐다.
아니야, 문자를 그렇게 다르게 놓으면 안 돼. 얘들아, 미지수 설정할 때 뭘 해야 돼? X로 뭔가를 놔야 된단 말이야.
아, 아, 아.
X로만 나타내야 돼. X로만. 다 문제를 풀 때, 방정식을 세울 때.
Y가 있으면 막
뭐지? 이거 생각해봤어. 좀 비슷한데?
좀 비싸지. 뭔가 될 것 같은 느낌.
응. 알겠어. 그 4-1번은 지면으로부터 30m 높이에서 그 위에서 또 던진 거예요.
네.
위로?
네. 근데 그 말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쨌든 X초 후에 높이가 저 식으로 나온다는 게 중요해요.
다리가 너무 땡겨.
연립방정식이랑 다르게 문자 하나 x로만 모든 걸 다 세팅을 해야 돼요. x로만. 그리고 답은 2차 방정식으로 나와야 되고 4-1번은 식이 우리가 대단한 걸 쓸 필요가 없어요. 식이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어느 정도. 아, 개망했어. 뭘 보여준 거예요?
파인만?
어.
파인만 준 거야?
우리 그때 옛날에 받았어. 어. 좀 방에 처박혀 있어.
저 튀어 올라오면 뭐가 나와? 뻑큐 나오는 거야?
아니,
꼬리에 꼬리.
아, <laughs> 강아지구나. 난 저거를 희원이한테 보여주길래 뻑큐 한 줄 알았어.
이게 내가
그거.
new로 바꿀게. New, new file. New file로 바꿨어.
아니, 이렇게 막 해도 돼?
어. 사실 안 쓰는 애야.
아니, 내가 가질게, 그러면.
근데 얘 눈이 사라졌어.
저거 너무 개꼴이 너무 뻑큐스러운데 진짜?
너무 이게 너무.
저 이거 얘는 자를 수 없나? 분리될 것 같은데.
자, 우리 봅시다. 지금 시간이 불안불안한데요. 아마도 채점을 할까 못할까 참 약간 간당간당한 느낌이긴 해요. 일단 2-1번부터 보시면 미지수 뭐를 x로 놔야 될까? 얘들아, 두 수의 곱을 x로 놓는 게 아니다. 문제를 보시면 연속하는 두 짝수의 제곱의 합이 244래요. 뭐가 나왔냐면 연속하는 짝수라는 정보가 있잖아. 그러면 그 연속하는 짝수를 x로 표현하자고. 그러면 이 연속하는 두 짝수 중에 작은 놈을 우리가 그냥 x라고 할게요. 그러면 큰 짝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플러스.
그치, 작은 수보다 2 크겠지, 짝수니까. 그러면 x 플러스 2라고 설정할 수 있고요. 미지수 했어. 그 다음 방정식 세워야 돼. 어떻게 세워? 문제 그대로 읽어봐. 연속하는 두 짝수의 뭐래요?
합. 아, 제곱.
제곱의 합이. 각각 제곱해서 더한 그 제곱의 합이 뭐래요? 뭔데 제곱의 합이
244래요. 220, 244.
244랍니다. 그러면 제곱의 합이 244다라고 해서 2차 방정식이 세워지고, 애들 그리고 2차 방정식에 활용해서 지금 우리가 찾는 게 연속하는 두 짝수잖아요. 당연히 답은 뭐로 나오겠어? 음수로 나오거나 뭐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올까? 자연수로 나와서 연속하는 두 짝수가 되게끔 나오겠지? 그러면 이 방정식은 자연수가 해가 나온다는 뜻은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뜻이야. 풀마 루트를 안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식 정리해서 인수분해하면 무조건 인수분해 될 테니까 식 풀이해서 답을 찾아내는 거는 직접 해주세요. 그 다음에 4-1번은요. 풀었어요?
그렇죠.
문제를 오!
오, 대현이.
답 뭐 나왔는데?
4초.
아, 아닙니다.
6초, 6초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약간 일부러 지금 대현이 뒤에 바로 얘기하는데 뭔가 좀 나는 맞췄다 이런 느낌으로.
와.
꼴받네.
뭐라고 했어?
6초.
6초?
얘들 이거 봐요. 문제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높이가 식으로 나와 있어.
7초라고 했는데.
이 높이가요, 시간으로 식으로 나와 있지. x초 후의 높이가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20x 플러스 80이래요. x초 후 높이가 그냥 나와 있단 말이야, 문제에.
네. 시계 세로 해야지.
그냥 이 식을 갖다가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20x 플러스 80이란다. 이게 x초 후의 높이인 거죠. 근데 이 높이가 뭐가 될 때의 시간을 구하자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높이가 20m가 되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이 높이라는 거는 여기 문제를 읽으면 오히려 더 헷갈려. 지면으로부터 80m 높이? 막 이러면 더 헷갈려요. 저 높이는 그냥 이렇게 생각해요. 단순하게. 지면에서의 높이를 의미해요.
저 물체의 지면에서의 높이를 의미한다고? 그러면 이 높이가 20이 되는, 즉 이 식이 20이 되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20x 플러스 80이 20이 되는, 이렇게 되게 하는 x 시간을 구해주면 끝인 거야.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높이가 20이 된다라고 해서 2차 방정식 만들어놨지. 그래서 2차 방정식을 풀어주는데 이거도 답이 시간이란 말이야. x를 구하면 시간이 나온단 말이에요. 시간이니까 무조건 양수가 나올 텐데 시간이 풀마 루트로 나오는 경우는 드물어요. 그래서 이거는 인수분해를 또 시도를 해보세요. 인수분해가 웬만하면 2차 방정식 단원에서 웬만하면 돼요. 정말 길이 같은 거 무리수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러면 선생님 저렇게 화살표로 꼬리 내려놓은 거는 알아서 하라는 뜻이에요. 5번 푼 사람, 5번 있어요? 푼 사람?
풀긴 풀었는데 7.
뭐 나왔어? 아니, 답 몇 번?
4번.
잘 맞았어. 찍은 건 아니잖아.
네.
아, 맞았어요. 자, 미지수를 뭘로 설정했는데? 이건 미지수 설정해야 되죠?
저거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하라는 거, 그치? 구하라는 걸 x라고 놓을게요. 그러면서 자연스레 이 오른쪽에 있는 선분 PB의 길이를 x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게 되겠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지 이거? y로 가면 안 돼.
10 마이너스.
그치? 10-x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이게 왜 필요하냐? 문제에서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58이 된다라고 했으니 쟤네들 넓이 구할 수 있잖아. 한 변의 길이를 만들었으니까. 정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 한 변의 길이에다가. 뭐해? 정사각형의 넓이. 제곱을 한단 말이야, 제곱. 그러면 큰 정사각형의 넓이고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가 나올 겁니다. 이 넓이의 합이 58이 될 때의 그때의 x값을 구해주는데 말했지, 답이 두 개, x값은 두 개로 나온다고. 둘 중에서 이 조건에, 문제의 조건에 맞는 놈을 채택해야 돼요. 뭔 소리냐면 단 AP는 BP보다 길다라고 했으니까 이거에 맞게 되는 놈을 찾아야 된다고요. 6번 어때요? 6번? 이런 거 진짜 많이 풀어봤는데 6번 같은 스타일. 도로를 제외한 부분의 넓이가 264m래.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64m가 된다고? 색칠한 부분 넓이 어떻게 구할까?
600 마이너스 가로 열고 20x 플러스 36x 마이너스
이거 내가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뭐 길을 한쪽으로 밀어라도 많이 하고요. 이 얘기도 많이 했었다. 이게 엘리베이터처럼 엘베 문 닫히는 것처럼 이 틈을 닫아버리라고. 여기 틈을 닫아버리라고. 그럼 뭐가 완성되냐면 얘네 지금 직사각형들이 높이가 같죠. 세로의 길이가 같죠. 여기도 세로의 길이가 같고 가로 길이 같고 가로 길이 같아요. 그러면 아니야 원대연아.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벌어진 부분의 틈을 닫아버리면 뭐가 되냐면 직사각형이 완성된다라고 했어요. 직사각형이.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그게 바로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겠지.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얼마예요?
자, 이 폭을 x라고 놓으면 되겠다.
36.
폭을 x라고 놓으면 되겠다. 뭐라고요? 가로의 길이?
36.
30, 닫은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세로의 길이는요?
26.
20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넓이가 264가 되도록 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침 폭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폭을 구해주면 됩니다. 풀이 과정 같은 거는 지금 다 작성해놨으니 못 풀었던 사람들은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2차 방정식이 푸는 느낌을 좀 깨달아야 되는데 특히 저 쏘아올린 물체에 대한 거는 주어진 식을 활용하는 문제예요.
완전히 소환. 완전히 소환.
마이너스.
오늘 2차 방정식 활용까지 해서 약간 과제로 나갈 거고요. 다음 시간에 테스트 있어요.
난 안 해요.
다 컸다.